초록빛 모자, 김채원. 내 성격이 부서지기 시작하는 걸까? 나는 친구들의 말도 함부로 가로채고 남이 얘기하고 있는 도중에 벌떡 일어나기도 하며 혹은 다방에서 들려오는 노랫소리에 발로 장단을 맞추며 이 노래 참 좋지, 좋지, 들어봐 강요하기도 한다. 나오는 노래마다 좋다고 하기 때문에 상대방은 내 강요에 못 이겨 귀를 기울이다가도 곧 싫증을 내버리곤 하루 종일 집에서 라디오만 듣니? 라고 나를 나무란다. 그러나 어찌하면 좋은가? 나는 전축도 라디오도 갖고 있지 않다. 작은 카세트 녹음기가 한때 있었지만 그것은 언니가 퍽 아끼던 물건이어서 언니의 무덤 속에 넣어주었다. 자주 외출도 하지 않으니 다방에서 유행가도 들을 기회가 별로 없다. 나는 정말 음과는 먼 곳에 살고 있다. 아마 음과는 먼 곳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조그만 음에도 민감하여 세상의 모든 노래를 많이 알고 있는지 모른다. 또한 나는 친구 애인들 사이에 눈치 없이 끼어앉아 있기도 한다. 눈치가 없어서가 아니다. 지금 내가 이 자리에 필요한가 아닌가 하는 데에 잔신경 쓰기가 귀찮아서다. 아니, 사실 나는 아주 소심한 사람이다. 조그만 일에도 잔신경을 몹시 쓴다. 그럴수록 그렇게 자신을 아끼느라 바들거리는 것이 피곤해져 함부로 나를 굴리기 시작하고 그러한 자신에 대해 스스로 가슴이 아파 쩔쩔매게끔 되어버렸다. 처음 나는 나의 그러한 행동, 남의 말을 가로챈다든가 남의 얘기 도중 일어난다든가 자신이 환영받지 못하는 자리에 앉아있다든가를 충분히 의식하면서 하는 행동들이므로 마음만 먹으면 그러지 않을 수 있으려니 생각했다. 그러나 그것은 오산이었다. 나는 이제 아무리 의식이 갖는 미덕의 세계로 들어가려 해도 들어가지지 않는다. 자신을 한 겹씩 여미는 일, 부수어 그 파편들을 드러내어 놓지 않고 감싸는 일, 소중히 잘 가꾸어 보는 일, 이런 것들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차츰 깨닫게 되었다.